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다시금 생명의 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을 뜨게 하신 것도 은혜이고, 걸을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모든 순간이 당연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어제의 실수와 후회까지도 주님의 손 안에 맡겨드리며 오늘이라는 새 기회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바쁨과 염려가 저희의 마음을 휘두르지 않게 하시고 조용한 아침 가운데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고 기도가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저의 생각이 주님을 닮게 하시고 저의 말이 사랑을 담게 하시고 저의 행동이 진리를 따르게 하소서. 성령께서 도우시지 않으면 하루조차도 거룩하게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간절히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땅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성공이라 말하는 것보다 주님 앞에서의 정직과 순종을 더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물질과 유익보다 믿음과 진리를 선택하게 하소서. 가정마다 평안을 더하시고 부부 사이에 은혜를 주시고 부모와 자녀 사이에 화평이 흐르게 하소서. 말씀이 가정의 중심이 되고 기도가 가정의 숨결이 되게 하소서. 일터마다 복을 주셔서 단순히 먹고 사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의 자리가 되게 하소서. 동료와의 대화 속에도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시고 감사와 기쁨이 일터 위에 흐르게 하소서. 오늘도 병상에 있는 이들, 슬픔 속에 있는 이들, 외롭고 힘든 시간을 지나고 있는 이들을 기억해 주옵소서. 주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하늘의 위로로 그 마음을 채워주소서. 무너져가는 가정과 교회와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거룩을 사모하는 세대가 일어나게 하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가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복음 위에 견고히 서게 하시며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통해 말씀이 심겨지고 회개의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시작합니다. 말씀이 나의 삶을 붙들게 하시고 기도로 하루를 이기게 하소서. 주님 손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